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리빙 크리스찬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게 됩니다. 바이블 미션 대표이신 이대희 목사님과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살아있는 동안 크리스찬이 꼭 해야 할 33가지라는 책을 쓰셨어요. 이게 나온 지가 좀 된 책인데요.
예.
왜 이런 책을 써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요?
예, 우리 이제 사실 우리 한국교회도 그렇고 개인 생활도 그렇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려울 때 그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힘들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자꾸 이제 위기가 닥칠 때도 있고, 갑자기 이렇게 이게 아닌데 그러면서 상당히 혼란이 올 때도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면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다 기본에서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아, 베이직. 네.
예, 결국은 이제 우리가 어려울 때 성경으로 돌아가자, 근본으로 돌아가자, 원리로 돌아가자, 뭐 다 같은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기본을 다지는 것이 사실 모든 게 다 그 안에 있고, 그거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사실은 뻔한 얘기 같지만 사실 그 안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아하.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돕는 의미에서 좀 가장 좀 기본적인 거, 좀 그러나 꼭 해야 될 부분들, 좀 잊혀진 것들, 좀 한번 기본적인 거를 한번 정리를 해서 한 33가지를 한번 정리해봐서 좀 우리 성도들에게 또 이렇게 도움을 줬으면 하는 의미에서 한번 책을 썼습니다.
네. 리빙 크리스찬. 이 타이틀 제목이 제가 코너 제목을 살아있는 크리스찬, 또 이렇게 생명력 있는 크리스찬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리빙 크리스찬 이런 <laughs> 표현을 썼는데 그야말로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살아가지만 그냥 이름만 있는 크리스찬들이 아니라 생명력 있는 크리스찬들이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들, 또 결심해야 할 것들 이런 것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오늘 여러 가지 것 중에 또 첫 번째로 나눠줄 주제가 어떤 건가요?
예, 자신의 가치와 강점을 찾아보자 하는 내용입니다.
어허. 네.
사실 어린이들의 가방이나 학용품에 그려진 그 스누피라는 캐릭터를 한 번쯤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 강아지, 예쁜 강아지죠? 네.
예, 우리 잘 알죠? 근데 소녀시대 그 스누피로 유명한 미국 만화가 찰스 슐츠는 사실 그 이제 학생 때 아주 낙제 수준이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중학교 2학년 때 모든 과목에 다 낙제를 받았다고 하니까요. 고등학교도 뭐 최악의 점수로 하위에 머물렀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없었겠죠.
어허. 네.
또 자기가 봐도 자신은 나고자 했다.
네.
그런데 그는 이제 자기에게 타고난 재능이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림이었어요.
네.
예, 그림을 그려서 이제 학보에 응모도 했지만 별로 실리지도 못했어요.
어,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도 통신교육으로, 뭐 학교를 다니지 않고 통신교육으로 미술교육을 마치고요. 그것이 그가 받은 유일한 미술교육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거죠, 또.
그렇군요. 그러네요. <laughs> 네.
그런데 그가 그 유명한 월트 디즈니 회사에 자신이 이제 만화가로 일하고 싶다 편지를 보냈어요.
어,
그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그게 뭐 그대로 합격될 리가 없겠죠.
네.
거절당했어요. 또 그림을 그려 보냈는데 또 거절당했어요.
근데 계속 거절당하자 이제 자신이 모자란 듯한 모습을 그리는 자전적 그림을 하나 그렸어요. 그 만화의 주인공은 항상 좀 뭔가 모자라는 소년이에요. 그 만화의 주인공 이름이 바로 이제 찰리 브라운이라는 거고, 전 세계적으로 동글동글 이렇게 돼서 아주 친숙하게 알려졌죠.
아, 네. 동글동글하게 생긴 그 친구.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그의 작품 피너츠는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연재 만화가 돼서 지금도 뭐 2,600개 신문에 연재됐고 35개국에 수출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결국 자기의 숨겨진 재능을 이 슐츠는 확인하고 그것으로 강점을 개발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네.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자기 재능이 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에게 주신 뭐 동일한 선물이잖아요. 각자에게 주신 그 재능을 발견해서 그걸 개발만 하면 누구나 다 자기 영역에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은 인간이 태어날 때 이미 성공하도록 부름을 받았다고 볼 수 있죠.
네.
이것이 하나님의 공평하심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어떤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주위 배경이나 환경 뭐 이런 걸 통해서 아 그렇지 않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자기에게 주신 재능을 잘 발견해서 그걸 극대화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희망과 성공의 어떤 비결을 이미 하나님이 주신 뜻이라고 우리가 믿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빨리 이걸 좀 발견하면 좋겠죠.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죠? 이제 보통 사람이 어느 때 행복합니까?
뭔가, 좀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걸 하고 살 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아무리 좋은 직업도 갖추어서 내가 뭐 안 맞지 않으면 적성이 안 맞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때 행복감을 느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거, 좋은 거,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 좋은 거, 신나는 거, 이거는 바로 뭐냐면 내게 맞는 것이라 할 때 그렇게 이제 열정을 갖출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주변에도 그렇지만 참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참 성공적인 사람이고 나도 닮고 싶은 사람인가 이렇게 물어보면 뭐 좋은 직장, 뭐 연봉을 많이 주는 직장, 뭐 이런 게 아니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 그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행복해지고 그걸 통하여 다른 사람을 유익을 주는 아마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면 아마 그게 진짜 우리가 바라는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또 원하시는 게 그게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예, 그게 어쩌면 뭐 하나님 주신 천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죠?
네.
이거를 찾는 일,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의 재능 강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좀 하나 생각해 볼 게 각각 재능이 있는데 어떤 사람 뭐 재능을 발견 못한 사람도 있어요. 근데 재능을 발견한 사람 가운데 아직 재능으로만 머물게 되면 그게 이제 나에게 큰 즐거움을 주지 못하거든요.
음.
다른 사람 유익도 못 주고요.
네.
그걸 재능이 강점으로 이렇게 발전시켜야 합니다.
네.
예, 그래야 이게 우리 흔히 이걸 뭐라고 얘기냐면 실력이라고 얘기도 하죠.
아, 네.
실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뭐 일을 시켰는데 컴퓨터 내가 기술이 있어요. 상당히 능력이 있는데 이게 강점이 뭐야, 내 재능이 있는데 이걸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해서 내가 그게 탁월하게 다른 사람에게 탁탁 해줄 수 있어야 하는데 그 능력을 잘 발휘 못하면 실력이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재능이 있어도 실력이 없으면 쓰임을 받지 못하거든요.
네네.
이제 이런 거를 이제 강점으로 만들기까지는 뭐 거저되지는 않죠. 뭐 오랜 시간이 있어야 되고 기다림, 인내, 고통, 노력 뭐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정말 이렇게 만들어가서 그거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주는 뭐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생각할 수 있는 게 이제 이건 보통 일반 사람들에게도 해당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여기서 한 가지 좀 점검할 수 있는 게 영적 은사 있잖아요.
아, 은사, 달란트.
들어보셨죠? 예, 달란트.
네네.
이거는 이제 흔히 뭐 이제 이게 카리스마, 원래 이제 은사는 카리스마 이러거든요. 근데 카리스는 은혜에서 온 거거든요.
네.
은혜에서 은사가 온 건데 모든 은혜 받은 사람에게 이 카리스마를 다 주었거든요. 은사를 다 주었어요.
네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이미 선물을 받았는데 이제 하나님께 받았다고 생각하면 이게 이제 영적 은사고요. 그냥 내가 주어진 거다 생각하면 보통 일반 재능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재능, 그렇군요.
예. 이게 하나님께 받은 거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재능이 은사가 될 수 있죠.
네. 이거는,
영적 은사가 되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을 해야겠다. 그죠? 그리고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을 위해서 사용해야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재능이 바로 뭐가 됩니까?
은사가 되는 거죠.
은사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재능과 은사가 뭐 같이 갈 수도 있고요.
네.
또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은사를 새로 발견할 수도 있죠.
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아마 이렇게 경험해 보셔요. 저 교회에서 이런 거 많이 경험해 보는데요. 성가대 이제 노래하는 게 별로 뭐 재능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교회에 와가지고 이제 신앙생활 하다가 성가대 찬양하는 게 너무 좋게 느껴지거든요.
네. 네네.
아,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찬양대 들어가서 연습하고 그리고 같이 찬양 생활하다 나중에 찬양 사역자가 된 사람들 제가 종종 많이 보거든요.
어, 네네.
이게 전혀 노래 그렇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냥. 근데 어휴, 하나님을 믿으면서 찬양하는 게 좋으면서 열심히 하는데 그게 나중에 정말 자기의 재능과 강점을 갖고 주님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사는 경우를 우리 가운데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죠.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이제 재능과 은사를 좀 같이 좀 생각해 보시면 좋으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런 은사나 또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모든 사람에게 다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이게 참 가치가 참 대단할 것 같아요.
예. 근데 보통 보면 이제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인데 나는 없다. 이제 여기서 문제가 있거든요. 이제 거기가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죠?
비교를 하는 거군요. 네.
빨리 그거를 찾는 게 중요하고, 뭐 우리 자녀들이라면 부모들이 그걸 빨리 찾아줘야 되고요.
네.
또 옆에 주변 사람이 혼자 발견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주변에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 부분을 자꾸 찾아주고 도와주고, 이제 그런 교회가 그런 의미에서 대단히 또 중요하죠. 이제 교회 생활 자꾸 하다 보면서 나에게 발견되는 거, 가능, 재주, 그리고 자꾸 시도해보게 하고 활용해보도록 하고 자꾸 하다 보면 아, 이게 내게 재능이 있구나.
네.
그러면 이제 옆에서 도와주고 그걸 통해서 훈련도 해주고 또 뭐 세미나도 이렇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자꾸 발전시키다 보면 자연적으로 거기서 내가 훌륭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들이 좀 볼 수 있죠.
아멘.
그 이제 우리가 왜 잘 아는 그 탁월한 정치 지도자였던 그 마가렛 대처 영국 수상 아시죠?
네. 네네.
그죠? 이제 이분이 원래 이제 옥스퍼드 대학 화학과 졸업했거든요. 예, 영국의 굴지 화학회사의 취직 시험을 봤는데 그만 낙방을 했어요.
네. 어허.
다시 법률 공부를 했는데 변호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정계 투신해서 드디어 이제 두각을 나타냈거든요.
음.
이게 쉽게 보면 엔지니어링이잖아요.
네.
화학과니까. 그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렇게 가서 나중에 이제 정치에 입문하면서 영국 최초의 여성 수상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날 대처 수상이 이제 기업인들에게 산업훈장을 이렇게 수여하게 됐는데 공교롭게도 옛날 시험을 본 적이 있는 화학회사 그 이제 중역이 수상자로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대처 여사가 그에게 훈장을 달아주면서 다음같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젊은 시절에 당신네 회사에 시험을 봤다가 떨어졌습니다.
어.
그렇게 깜짝 놀란 중역이 우리 회사에 돌아갔고 기록을 찾아봤대요.
네.
이게 5명의 심사위원이 기록한 채점표에는 이렇게 나왔대요. 용모는 단정하다. 학업은 우수하다. 그런데 개성이 너무 강하다.
음.
협조성이 결여됐다. 이렇게 적혀 있었대요.
네. 네.
이제 나의 약점이 있잖아요, 이게 다.
네. 네.
그 중에서 내 강점을 살려가지고 그걸 새로운 길로 열어서 나갔던 이제 그 예가 오늘 우리에게도 아마 적용될 수 있으라고 봅니다.
네.
하나님이 주신 나만의 끼가 있거든요. 이제 부족한 것도 있죠, 뭐, 그죠?
그렇죠.
근데 나만의 끼, 오래 부족한 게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그게 겸손하게 되잖아요. 만약 다 주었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게요. <laughs> 네.
교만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하나 가져야 하나님 앞에서는 다 공평하잖아요. 만약 10개를 다 가지면 그거는 불공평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없는 거 있고 다 없는 게 다 있거든요. 그리고 그러나 하나씩은 다 있어요.
네.
그걸 가지면 모두가 천재로, 모두가 승리자로, 경쟁도 별로 필요 없죠. 그냥 내 것만 찾으면 되니까.
네.
서로 이렇게 시각을 좀 넓혀보고 크게 보고 길게 보고 당장만 보지 말고 먼 미래를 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 다 있습니다. 그죠? 자꾸 비교를 해서 그렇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나도 저거 하고 싶은데 저 사람 그러지 말고 나만의 것을 찾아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기도하면서 우리 동역자들 또 교회 공동체 가정을 통해서 아마 얘기해주고 서로 도와주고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또 많은 사람을 위하여 행복하게 살아가면 아마 그리고 봉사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하고, 한번 이번 주간도 여러분 각자 소중한 가치를 한번 찾아서 떠나는 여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입니다.
그리고 좀 힘드신 분이 있으면 아, 내 것이 없나, 그래 한번 좀 되돌아보는 시간이 가져.
네. 살아있는 동안 크리스찬이 꼭 해야 할 일들 차근차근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목사님과 함께 자신의 가치와 강점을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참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정말 행복하지 않아. 이게 과연 하나님이 주신 일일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하나님 앞에서 또 주위 또 분들, 멘토들과 한번 대화를 나누면서 인생을 다시 한번 더 재조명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바이블 미션 대표이신 이대희 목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었습니다. 목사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